자, 가운데로 나오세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분들은 뒤쪽으로 나가시고 옆에 있는 분들은 가운데로 오세요. 뒤를 못 찍게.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발목 돌릴게요. 하나, 둘. 뒤에 있는 분들은 뒤쪽으로 나가서 서주시면 돼요. 하나, 둘. 자, 카메라 안 나가요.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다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자, 하나, 봐봐, 봐봐. 지금 춤추고 있는 것 같잖아. <laughs> 자, 와, 돌려서, 와. 발목을 이렇게 계속 돌려주시면 아킬레스건이 강화가 엄청 많이 돼요. 그리고 접질림이 좀 덜해지세요. 그래서 이거는 기본 필수적으로 이 운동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정신이 없을 때 젊은 층들은 괜찮아요. 근데 40, 50, 60 이렇게 올라갈수록 발목 운동이 안 되면 그냥 이렇게 접질리면 정말 힘들어져요. 뼈가 잘 아무지 않으니까 항상 발 운동은 기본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음악 주세요. 헤이!
신나 신나.
가운데 또 오세요. 앞에는 딱 상관없는데.
여러분 준비됐으면 같이 함께 갑니다.
일곱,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차게 뛰어다닌다.
사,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
사랑도 있고 우정도 있고 하늘 아래 자, 우리 같이 함께 저마다 다른 인생 속에
사, 일, 셋. 어깨 쭉 올려. 일. 자, 가볍게. 자, 어깨를 잘 감고 돌아야지 힘이 덜 들어.
바쁘게 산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사랑 하나 그 사람 하나 찾으려고 몸부림치네.
자, 자. 자, 앞으로 해.
인생을 찾아
자, 사랑 찾아, 인생 찾아, 고 갑니다. 하나, 둘, 일곱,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아, 자, 자, 두, 자, 가슴이에요. 이건 팔 운동. 자, 이건 가슴.
에이, 후, one, one, one.
우정도 않고 전화도 또 저마다 가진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
아니야, 팔 운동이야. 그건 딱 대다. 에이, 후, 하, 에이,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오늘보다 더 멋진 인생 찾기 위해 원하세요, 원하세요.
에이, 하, 하, 에이, 후, 에이, 후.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차게 뛰어다닌다.
손 올라가는 만큼 하세요. 안 되면 이것만 해도 돼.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지친 가슴 끌어안고 뛰어다닌다.
후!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우리 마지막 엔딩. 내 꿈도 가까이 온다.
One, one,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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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오, 에이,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하나, 둘, 그 다음 거 바로 들어갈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비가 와서 조금 더울 거예요. 계속 날씨가 이래서. 그래도 몸 풀고 가셔야 돼. 발 스텝으로 갈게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하는 죄라서
파, 파.
말 못할 내 가슴 위하여 울어야 하나.
One, two, 에이, 후.
사랑해
차, 차, 하.
잊지 못할 죄라서
파.
소리 없이 내 가슴 어디서 해?
자, 팔다리 들어보세요. One. 자, 골반, 둘, 셋, 넷. 자, one, up. 자, 옆으로 밀어봐, 골반. 하나, 둘, 셋, 후. 옆으로. 자, 하나, 하나, 자, 스텝을 짧게 짧게 잡아봐요. 와. 아홉. 자, 옆으로 팔꿈치를 들어보세요. 하.
사랑하는 죄라서
자, 호.
내 마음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자, one, one, one. 자, 반대로. 자, one, two 앞으로 오세요. 이제 쭉 가. 자, 뒤로 one, two. 자, 스텝 딱 잡아보세요. 가. 뒤로. 와.
잊지 말 것은 사랑이 안 돼.
옆으로.
사랑하는
자, 쿵, 짝, 쿵, 짝이야. 쿵, 짝, 쿵, 짝. 이거를 약간 꼰다고 생각하면 돼.
내 마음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1, 둘, 셋, 넷. 자, 그 다음 갈게요. 어제 했던 거 잠깐만. 어제 했던 거를 한 번 더 해보고 하자. 많은 분단이. 자, 춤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까지 돼요. 자, 오른발 앞으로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까지 됩니다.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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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한 번만 연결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헷! 빠, 둘, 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빵, 팡, 셋, 빵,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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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빡, 셋, 넷. 자, 갈게요.
나는 못나니? 헤이!
해고자의 밤하늘에 작은 별들이 소근대는 너와 나를 안 보는가 봐.
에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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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설레이며 말못하는 나의 마음을 용기 없는 못난이가 놀리는가 봐.
오호. 에이! 에이, 아호! 에이!
라라라라. 여러분, 우리 같이 함께 부릅니다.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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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와! 하, 둘, 셋, 에이, 우, 하!
하도 예뻐서 입 맞추고 싶지만은 자신이 없어.
헤이!
누군가가 요망하면 낯선 것 같아.
에이, 오! 에이, 마, 하!
할까 말까 망설이는 난 못난이.
난, 하, 예, 호!
못난이 잘 가.
1, 2, 셋, 에이, 하!
라라라라. 여러분, 우리 같이 함께 부릅니다.
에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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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자, 가자! 1, 2, 셋, 에이, 오, 에이, 후!
하도 예뻐서 정말이요. 입 맞추고 싶지만은 자신이 없어.
헤이! 호,
누군가가 요망하면 낯선 것 같아.
헤이, 후!
할까 말까 망설이는 난 못난이.
자, 정지!
난 못난이. 난 못난이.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라스트 이제 몸풀이 하나 하고 끝낼게요. 자, 마지막 코스. 자, 이제는 늘릴 수 있는 만큼 늘리시면 돼요. 아주 기본적인 쉽게 할 테니까 쭉쭉 늘리세요. 여기 이렇게 놓는 것보다는 드는 게 더 낫고, 자, 올릴 것 같으면 한 번 더 늘려주는 게 낫습니다. 1, 바,
다정했던 사람이여 나를 잊었나.
1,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와,
그리움만 남겨놓고 나를 잊었나.
1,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자, 4, 3.
아, 너무 잘 어울린다. 그대 지금 그 누구를 사랑하는가.
자, 몸을 축 처지게 하세요.
굳은 약속 변해버렸나.
앞에 봐. 1.
예전엔 우린 서로 사랑했는데
자, 밑두고 돌리셔야 돼요. 어지러워요.
이젠 많이 변해버렸나.
자, 전체 돌리는 거 하지 마세요. 3, 3, 5.
아, 이별이 그리 쉬운가.
자, 말 때는 확실하게 말아주세요.
세월 가버렸다고
둘, 자, 말 때, 1.
이젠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자, 반대, 1. 자, 3, 5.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자, 1, 골반.
난 정말 몰랐었네.
뒤로 완전히 빼고, 셋, 넷.
오, 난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자, 돌려주세요. 1.
그대만을 믿었네.
자, 1, 3, 반대, 5.
오, 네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자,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겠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골반 돌리는 것도 정확히 해주세요.
그리움만 쌓이네.
자, 천천히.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こんな優しい歌い方いらっしゃるの。
変幻自在ですよね。
둘, 셋, 넷.
私は2 度ぐらい生まれ変わるの。
앞으로.
아, 이별이 그리 쉬운가.
봐.
세월 가버렸다고 이젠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한 번 더 후. 3, 1. 한 번 더. 3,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오, 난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1, 5,
그대만을 믿었네.
1, 2.
오, 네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자, 뒤로 깍지 껴서.
그리움만
일곱, one, 둘, 셋. 자, 앞으로. 와, 둘, 셋, 넷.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더워요. 오늘 완전 더워요. 오늘은 여기까지. 네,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안 오셨.
51분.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실 것 같아요. 방이 심하게 떨어지셔서 큰일.